이어서 헌법학자이면서 헌법재판관 6명에게 탄핵재판은 부당하다라는 내용 증명까지 보내시는 정말 정의로운 변호사이시며 국민대학교 교수이신 이호선 교수님을 계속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울산 시민 여러분. 성경 잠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질지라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에 회오리 바람이 불었습니다. 우리는 처음에 그 바람을 몰랐습니다. 왜 그 바람이 필요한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탄핵 정국을 지나면서 그 바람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바람이 불어서 대한민국 곳곳에 더러운 먼지, 그것도 보통 더러운 먼지가 아니라 우리를 죽이는 독이 든 먼지가 가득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국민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오신 것이고 제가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 그 더러운 먼지는 여의도, 국회, 민주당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사법부에 있었습니다. 정치가 아무리 썩어도 우리의 분쟁을 재판해주는 재판관이 공정하다라고 하는 그 믿음만 있으면, 사법부가 제대로 굴러간다라고 하는 신뢰만 있으면 그 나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심판을 하는 자들이 불의하고 판결로 말을 해야 하는 판사들이 판결로 말을 하지 않고 자기가 갖고 있는 이념, 자기가 추구하는 욕심에 따라서 판결을 하고, 어느 판사한테 가면 판결의 결론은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되는 사회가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여러분?
원로 법학자 허영 교수께서 오죽하면 이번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판단이 잘못되면 헌법재판소는 가루가 되어서 없어져야 한다고 일갈하셨습니다. 저 부끄러운 재판관들, 법복을 입었다고 재판관입니까? 분명히 법에는 수사와 재판 중에 있는 기록은 볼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볼 수 없는 것은 원본을 보지 말라는 것이고 복사본은 괜찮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국민들을 가지고 노는 거 아닙니까? 며칠 전에 현직 검사장이 지금 헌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재판은 일제 때 안중근 의사에 대한 일제의 재판보다 못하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 대한민국에서 그런 평가가 타당하다는 인식이 퍼지게 되었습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야, 원님 재판보다도 못하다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원님 재판 욕하시면 안 됩니다. 원님 재판 아십니까? 조선시대 그때도 법이 있었습니다. 대명률이라고 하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 법에 의하면 아무리 죄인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세 번을 답변할 기회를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드라마나 영화에서 고문하는 장면만 봐서 그렇지 죄인에게 세 번 답변할 기회를 주지 않고 하는 재판을 했다 그러면 그 관리는 엄격하게 처벌을 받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재판은 원님 재판보다도 훨씬 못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재판을 저렇게 저들이 뻔뻔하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아무리 이렇게 우리들이 모여서 외쳐도 나는 내 길을 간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후환이 두렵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분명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저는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국회 입법청원 아시죠? 거기에 헌법재판공정법 내용은 헌법재판을 농단하는 사범들에 대한 법을 만들어서 처벌을 하자는 입법청원을 했습니다.
5만 명이 요건인데 오늘 열차 타고 오다 보니까 4만 7천 명이 되었습니다. 3천 명이 모자랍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네이버에 헌법재판공정법을 치시던지 국회 입법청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헌법재판공정법 치셔서 거기에 동의 청원해 주시고 주변에 알려주십시오. 5만 명은 당연히 넘을 것입니다. 그러나 5만 명 그거 넘어서는 안 됩니다. 10만 명, 100만 명 돼야 저들이 두려워할 겁니다. 우리 저 친구들 역사의 법정에 세우니 그런 말 부끄러움을 아는 친구들 같으면 역사의 법정에 세운다 그러면 두려워할 겁니다. 그러나 저 법복 입은 좌파 카르텔 판사들은 현실의 법정에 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청원한 그 법에는 공소시효 없습니다. 끝까지 추적할 겁니다. 제가 청원한 그 법에는 소급효 금지 없습니다. 반헌법주의자들에게 반드시 소급효가 적용이 돼야 됩니다. 헌법재판관들뿐만 아니라 헌법사무처 직원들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일개 헌법재판소 공보관이 나와서 자기들이 헌법재판관들이 판결로 얘기해야 될 것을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처벌해야 되죠? 여기에 반드시 청원해 주십시오. 회오리 바람이 시작됐습니다. 그 바람에 티끌처럼 날리는 악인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그 회오리 바람이 더 큰 태풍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더 큰 태풍으로 더 키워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영원한 의의 기초가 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